안녕하십니까. BMW 삼성전시장 김효섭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BMW 340M 투어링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완벽한 차는 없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하지만 오늘 그 명제에 도전하는 녀석을 데리고 왔습니다. 달리기 실력은 스포츠카, 짐 실는 실력은 SUV 부럽지 않은 아빠들의 현실적인 dream car, 바로 BMW M340i xDrive 투어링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특히나 색상 조합이 예술인데요. 외장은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포르티마오 블루, 실내는 시크하고 관리하기가 편한 버네스카 블랙 조합입니다. 이 차가 왜 공도 위의 깡패이자 패밀리카의 끝판왕인지 지금부터 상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먼저 신장부터 확인해 봐야겠죠. 이 차에는 BMW가 자랑하는 직렬 6기통 3000cc twin power 터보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명 그 실키식스라고 불리는 그 엔진이죠. 최고 출력은 무려 392마력, 최대 토크는 55.1kgm, 제로백은 고작 4.6초면 끝납니다. 패밀리 왜건이 4초대라니 이거 완전 반칙 아니에요? 여기에 M 스포츠 differential과 Adaptive M 서스펜션까지 기본이라 코너링도 아주 쫀득합니다. 디자인을 한번 보시죠. 확실히 M 퍼포먼스 모델은 포스가 틀립니다. 전면부는 블랙 kidney 그릴과 날렵해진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포르티마오 블루 컬러는 블랙 high glossy와 shadow line 조화가 정말 섹시하게 잘 빠진 차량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세요. 측면에 보면 왜건 특유의 길게 뻗은 roof line이 예술인데, 여기에 휠을 보시면 19인치 더블 스포크 792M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안으로는 붉은색 M 스포츠 브레이크가 나 잘 달리는 놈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네요. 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일단 일반 투어링과 다릅니다. 하단에 보시면 사각 형태의 freeform tail pipe가 양쪽에 딱 자리를 잡고 있어서 뒤태도 아주 빵빵합니다. 자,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외관이 화려한 블루라면 실내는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차분한 버네스카 블랙 가죽 시트입니다. 오염 걱정도 없이 막 타기도 좋고 질감도 아주 단단합니다. 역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카본 파이프 인테리어 trim입니다. M340i니까 우드나 알루미늄 대신 카본이 들어가야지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운전석 앞에는 12.3인치 계기판이랑 14.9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서 시인성이 끝내줍니다. 스와로브스키 콜라보레이션한 기어 knob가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킥 모션만으로도 이렇게 개폐가 가능하고요. 굉장히 깊습니다. 기본 500리터에서 뒷좌석을 폴딩하면 최대 1510리터까지 늘어나니까 스키나 보드 같은 긴 짐 싣고도 4명이서 탈 수 있어요. 가운데가 폴딩이 자유롭게 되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이 BMW 투어링의 상징은 뒷유리만 열리는 부분도 있다는 거예요. 정말 좁은 주차장에서 짐 꺼낼 때 정말 편한 거 아시죠?